안녕하세요, 동동형입니다. 자, 오늘 오전에 제가 그 중국 폐렴 마스크 관련주에 대한 내용과 그 다음에 수익에 유리한 매수의 타이밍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좀 나누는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후에 다시 한번 어, 그 이 탄 내용들을 좀 나누고자 하는데요. 카카오방 우리 그 서로 의견과 정보를 공유하는 방에 뉴스를 좀 올렸어요. 우한 폐렴이 세 번째 환자가 이제 한국에 이제 있다 그랬는데 아까 티비 보니까 네 번째 환자가 이제 확진이 됐죠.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중국은 이천 명이 넘고 잠복기에도 전염이 가능한 사스보다 조금 더 강한 그런 전염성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강하게 이제 확산되고 있는 중이다. 그리고 폐렴으로 인해서 중국은 어, 초비상이고 마스크를 의무화해야 된다라는 어, 뉴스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를 한번 보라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자, 결국 이제 어, 강하게 오른 차트들은 이제 일반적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죠. 그 중에 이제 하나가 이제 모나미가 아니고 모나리자입니다. 자, 모나리자는 보시면은 이 고점과 저점을 연결한 선을 평행되게 고점끼리 연결, 저점끼리 연결하면은 자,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그리고 가격적인 면에서 잡아주는 자리가 보이죠. 자, 가격적으로 면에서 한 오천 원 정도가 계속해서 잡아주고 있는, 어, 매물 저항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바닥에서는 지금 많이 떨어졌지만 그래도 더 이상 저점을 떨어뜨리지 않고 저점을 이렇게 올라가는, 올려주는 그런 모양이 보이죠. 아이고, 잘못 그렸다. 네, 이런 거 중요하죠. 모양이 보입니다. 근데 저는 이제 이런, 이런 차트의 모양에서, 이런 차트의 모양에서 물론 이 바닥에서 사는 것도 하나의 장, 바닥 그 방법일 수 있고, 혹은 상단을 돌파할 때도 또다시 살 수 있는 매수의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시면은 이 길게 횡보하는 동안, 어, 큰 거래 대금들이 가끔씩 이렇게 뾰족뾰족 튀어나오는데, 이 거래 대금보다 훨씬 월등히 높은 거래 대금과 함께 돌파가 나왔다는 것은 굉장히 긍정적인 모양이고, 이 천장들이 돌파 이후에는 충분히 강한 바닥으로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어, 저는 이제 이런 모양을 볼 때 이 바닥 옆으로 횡보하는 이런 자리에도 충분히, 어, 이런 W자 이런 추세를 만든다라고 이야기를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여기서 이제 급등이 나오죠. 급등이 나왔지만 이 고점끼리 이제 연결을 해보니까 이런 모양, 그리고 저점끼리 연결해 보니까 이런 모양, 즉 이렇게 고점은 떨어지고 저점은 잡아주는 이런 삼각 모양이 나오죠. 그래서 이런 자리는 기술적으로 좀 매수해서 살 수 있는 자리였다라는 거죠. 가까이서 한번 볼게요.
좀 더 가까이서 볼게요. 이렇게 늘려서 보니까 캔들이 촘촘, 이게 지금 굉장히 장대 양봉이 나오다 보니까 이 지금 캔들들이 전부 다 촘촘하게 보이죠. 근데 이 고점을 연결한 이 선이, 고점과 이 고점들 연결한 선이 이제 돌파가 나오는 자리, 이 자리가 사실은 매수에 어, 중요한 자리이기도 합니다. 혹은 이전 고점, 이전 고점, 즉 이런 박스를 만들어서 자, 이전 고점을 돌파한 이런 자리, 이런 자리도 하나의 매수의 자리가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전 상단을 돌파하는 자리. 어떻게 보면 여러 가지 방법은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각종 이평선들을 이렇게 수렴하는 모양이 보이죠. 모아서 정배열로 만들어내는 그런 모양과 함께 강하게 급등을 합니다. 사실 오천을 넘을 때 살짝 이렇게 올리면서 마무리 된다면은 여기는 매수의 구간인데, 제가 보는 간단한 매수의 구간이긴 합니다만 지금 뭐 갭 상승으로 나왔기 때문에 사실 잡는 거는 어, 별로 쉽진 않았겠다, 어렵겠다라고 생각하고요. 자, 그렇다면 이 친구 어떻게 봐야 되나? 저는 뭐 보통 강하게 급등하고 나면 십오 분봉 혹은 뭐 삼십 분봉 많이 보는 편인데요. 삼십 분봉을 보니까, 십오 분봉을 보니까 이전에도 올라가면서 또 삼각 수렴의 패턴이 보이죠. 삼각 수렴의 패턴 혹은 이 가격을 잡아주는 이 자리가 돌파한 이런 자리, 뭐 이런 자리도 매수의 타이밍이었고요. 그리고 특정한 이평선을 이제 지지해주는 그런 자리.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이건 육십이고요. 그리고 이십입니다. 이 노란색은 육십과 이십의 중앙인 한 사십 정도 되는 선에서 계속 지지를 해주는데, 그러면 이 자리에서는 지지를 해줘야 되는 상황이죠. 자, 삼십 분 봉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좀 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자, 삼십 분 봉을 보니까요. 자, 요런 모양도 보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어, 더 중요한 거는 이제 지금 내가 이 자리에서 매수가 가능한가라는 거죠. 보시면은 이십 선이에요. 이 이십 선을 삼십 분 봉상 이십 선을 터치할 만 하면은 다시 올려내고, 그죠? 그리고 터치할 만 하면 다시 올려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어, 이 중간선쯤 되는 이 자리, 그러니까 강하게 상승하고 난 뒤에 이 이전 고점을, 이전 고점을 돌파하면서 나온, 어, 이 자리가 옆으로 이제 횡보를 하다가 이 바닥을 잡아주는 이 자리가 깨지지 않고, 어, 이 이십 선과 이십 선과 십 선 사이 이쯤에서 충분히 지지가 횡보하다가 지지가 나오고 한번 올려야 되는 그런 자리였을 겁니다.
그래야지 꾸준히 한번 상승을 한번 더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자리인데, 지금 힘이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힘이 붙여서 지금 아래로 하향으로 깨진 상태입니다. 자, 여기서 내가 종가상 매수를 한다. 굉장히 위험한 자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아무리 대장주이기도 하고 그리고 더 많이 올라갈 거에 대한 기대감은 가지고 있더라도 내가 샀을 때, 매수했을 때 강하게 더 오를 만한 자리를 사야지 어, 수익을 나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 자리보다는 차라리 이거를 공략을 한다면은 다시 한번 기다렸다가 만들어주는 자리, 이런 자리를 한번 공략을 해보자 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하다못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고점에서, 이 고점에서 이 박스를 만들었다가 이 박스 하단이 깨지면서 아래로 떨어지고 있는 이 자리는 좀 위험한 자리이긴 합니다. 더 내려가다가 육천 원 선에 다시 돌려낼 수도 있습니다. 단기적인 그 과대 낙폭으로 인해서 강하게 떨어졌다가 공이 바닥에서 튀면서 오르듯이 육천 원 정도에서 폴짝 뛰어서 육천 원에서 육천이백 원이나 육천삼백 원까지 강하게 뭐 오를 수도 있고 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그 공이 바람이 가득한 공인지 혹은 바람이 많지 않아서 반등이 폭이 약할지 그거는 예측할 수 없는 분, 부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부분에서는 예측 가능하고 어, 우리 공략하기 유리한 곳을 한번 기다렸다가 우리가 매수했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동동형아, 그러면 왜 계속 급등한 것만 보여주고 지금은 아니다 아니다 계속 그런 종목만 보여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자, 그렇다면 이제는 좀, 좀 가능성이 있을 만한 그런 종목 차트의 모양을 한번 볼게요. 자, 윌비스입니다. 자, 주봉을 한번 볼게요. 이 친구는 굉장히 고점과 저점이 확실하게 좀 성격이 나오죠. 고점은 사천사백육십 원이고요. 아, 사천이백 원, 백 원 선이고요. 그 다음에 저점은 뭐 구백오십 원, 거의 한 천 원 정도에서 이전에도 자리를 잡아줬던 자리에서 다시 바닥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고점을 연결한 이 선들이 보이시죠? 제가 이제 선을 한번 그어놨는데 저희가 지금 올려놓은 상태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주봉상 이제 이 초록색 선 육십 선인데 자세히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 이런 모양이 나오죠. 뭔가 좀 느껴지는 게 있으신가요? 자, 육십 선을 봤을 때, 자, 여기 맞으면 떨어졌어요. 그리고 여기 맞으면 떨어졌어요. 그리고 여기 맞아서 돌파가 나오죠. 그리고 난 뒤에 지지가 되고 올라가는 모양이 보입니다. 자, 이게 전형적인 이평선의 지지와 저항의 모습을 지금 보고 계신데, 또 여기서 우리가 또 봐야 될 게 가격의 위치죠. 복잡합니다. 정신 없으시죠? 네.
그동안 지지가 되었던 자리, 지지가 되었던 자리, 저항되고 저항되고 저항됐던 자리, 이 자리를 지금 어떻게 돼요? 돌파하고 난 뒤에 지금 음봉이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버텨주고 있다라는 게 주봉상으로 현재 보여지는 모습입니다. 가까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조금 더 보기 쉽게 이렇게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자, 뚜렷하게 이제 돌파의 캔들이 현재 보이고, 그리고 까만색 이제 음봉이 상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이전에 천장이었던 이 자리가 바닥으로 지금 지지를 해준 듯한 현재 모양이 보입니다. 물론 깨질 수도 있습니다. 대응을 해야 되겠죠. 그렇지만 현재로서는 좀, 어, 단기적으로 반등이 나올 만한 자리가 아닌가, 이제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는 거죠. 그리고, 어, 저는 이제 이런 차트가 최소한 이제 바닥에서 더블 바닥을 만들고 W자를 만들고 이제 올라가는 이런 모양들을 굉장히 저는 좀 선호하는 편이고요. 보시면은 이 고점을 연결한 선들이 보입니다. 고점을 연결한 선. 이런 모양이죠. 이 고점에 터치하고 이 박스의 하단도 터치하고 난 뒤에 오르는 이런 자리는 굉장히 좀 긍정적인 자리입니다. 아무래도 수익을 낼 수 있을 만한 자리죠. 이 자리가 천 원 이상 깨지지 않는다면, 자, 이런 자리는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리고, 또 가격의 위치를 봤을 때도 또 고점들이 이렇게 형성이 됩니다. 그렇죠? 여기를 돌파하는 자리도 또 하나의 매수의 자리. 그리고 현재는 이 윗꼬리를 달면서 계속 두드리다가 떨어진 이 자리를 돌파해내고 지금 지지하는 그런 모양이 보이죠. 이런 모양이 보입니다. 물론 여기를 툭 깨고 내려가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이 갭상승한 이 자리를 메꾸지 않고 잘 버텨준다면은 위로 한번 올라갈 만한 그런 자리가 되지 않겠나. 그리고 또 이렇게 긴 시간 동안 바닥에서 횡보한 이 자리가 그 에너지가 좀 이대로 끝나지 않고 상승이 이제 시작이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차트적인 면에서는 충분히 한번 기대해 볼 만한 자리가 아닌가, 이제 이렇게 한번 접근을 해 봅니다. 그리고 이제 국제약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국제약품도 어, 관련주입니다. 마스크 관련주인데, 자, 이 친구도 별 차이는 없어요. 주봉을 보니까 이 박스 모양이 보이시죠? 박스 모양이 보이고, 그 특정한 가격에서는 물론 살짝 오르기도 했지만 오르고 난 뒤에 여기 지지를 한번 해줬어요. M자를 만들었죠. 그러니까 보통 일반적으로 두, 투 천장을 만들고 다시 깨졌어요. 그죠? 그리고 바닥은 여러 번 다져줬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 계속 이 상단선에서 육천 원 선에서는 계속해서 두드리는 그런 W자의 모양을 만들어 놓은 바닥권입니다. 그리고 난 뒤에 눌렀다가 이제 돌파가 나오죠. 옆으로 길게 횡보하는 이 주봉상 나왔던 거래 대금보다 월등히 큰 거래 대금이 나오면서 현재 돌파가 지난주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 볼 수 있는 자리가 여기 보면 꼭지, 꼭지, 꼭지 대충 공통적으로 봤을 때 연결해 볼 때 칠천오백 원 정도가 주봉상으로 보입니다. 자, 일봉으로 가도록 할게요. 자, 이런 모양입니다. 고점은 점점 떨어지고 있고 저점은 이렇게 잡아주는 자리. 박스를 횡보하다가 자, 칠, 오천팔백 원 자리가 그동안 지지를 해줬던, 지지가 아니라 저항이었던 자리죠. 자, 이런 자리입니다. 그리고 뭐 윗꼬리 잠깐 나오긴 했지만 자, 이런 자리가 고점이었는데 자, 거래대금 크게 나오면서 돌파가 나오고 그 다음 캔들 하나가 현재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가까이서 볼게요. 현재 이런 모양이죠. 자, 수요일자에 이런 돌파하는 큰 장대 양봉이 나오는 거를 저는 이제 검색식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다시 볼 수 있었습니다. 근데 어, 이게 만약에 저의 관점은, 저의 관점은 이렇게 종가상 살짝 올려놨다면은 부담 없이 좀 들어갈 수 있을 텐데, 강하게 올랐기 때문에 충분히 어떤 캔들의 최소한의 흐름들이 분명히 있을 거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다행히 이 친구는 이 장대 양봉의 중간값 정도는 지켜줄 거라는 기대감을 좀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테마는 강하고, 테마는 강하고, 그리고 이 테마의 강도의 정도를 어느 정도 제 나름대로의 감각적으로 분석을 해서 단지 이제 예측을 하는 거죠. 물론 저의 예측은 여러분들과 혹은 또 어떤 분들의 특정한 분들과 분명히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예측이라 함은 어찌되었든 제가 어디서쯤에 사면은 낮은 가격이고 어디쯤에 사면 합당한 가격이다. 그리고 어디쯤 가면은 좀 위험한 구간이기 때문에 수익은 어느 정도 챙겨야 된다는 이런 최소한의 밑그림을 그리고 들어가자는 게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 중간값은 지켜줘야 된다. 만약에 한 번 더 이 언저리까지 한 번 더 준다면은 혹은 뭐 캔들 두 개 정도가 더 만들어지면서 오일선이 근처 온다면은 좋겠지만, 지금 뭐 이렇게 메르스, 메르스 이후로, 사스 이후로 만들어지는 이 그 폐렴 공포가, 뉴스가 굉장히 지금 강하기 때문에 옆으로 횡보하는 캔들보다는 좀 이렇게 날아가는 캔들이 나올 가능성은 조금 더 높지 않겠나라는 게 제 개인적인 좀 생각입니다. 자, 분봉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쵸? 급등하고 난 뒤에, 급등하고 난 뒤에 좀 이렇게 랜덤으로 좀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자리도 하나의 관심 있게 봐야 될 자리죠. 이 자리도 만약에 돌파가 나온다면, 뭐 이게 바닥이 현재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내일장 좀 더 눌렸다가 이렇게 갈 수 있는 겁니다. 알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 자리가 육천 한 육천오백 원에서 육천팔백 원, 육천칠백, 팔백 원 정도가 만약에 탁 돌파가 나온다면, 그죠? 그렇다면 위로 좀 더 올라갈 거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좀 매수에 가담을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고요. 다만 이제 급등력이 강하다 보니까 한번 좀 시장을 좀 실시간으로 지켜보면서 매매를 해야 되는 그런 종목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국제약품은 뭐 저는 현재 자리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기 세 가지 정도 봤고요. 또 시간이 되면은 또 나머지 마스크 관련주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동동이 형아였습니다.